가장 많이 퇴교생을 만들고 가장 많은 고통을 만드는 게 예.
에스에스유는 타 특전사, 그러니까 타군 특전사나 아니면 우리 유디티 뭐 이런 데랑 혹시 교류 활동이라든지 뭐 같이 하는 훈련도 있고 이런 게 있나요?
음. 어, 있긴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뭐 어떤 훈련이 있어요?
뭐 제가 알고 있기로는 특전사랑 자매 결연 부대인 걸로 알고 있고요.
네. 아, 육군 특전사.
예. 네.
아,
공군 뭐 에스에이알티라든지 또 뭐 수, 수색대, 그리고 소방 쪽까지 저희 위탁 교육을 받으러 와요.
아, 사트팀. 음, 음.
스쿠버 교육을 받으러.
아, 에스에스유로?
네.
아, 또 그 잠수에 또 전문된 부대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아, 타군 분들이 실제로 와서 이제 교육을 받고 가기도 하고 하는군요.
원탑이죠. 아, 교육 받, 예.
그럼 반대로 에스에스유에서 타군으로 가서 교육받는 건 있어요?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없습니다. 예. 제가 지식이 부족할 수도 있는데, 예.
아, 아, 또 이게, 아, 이게 전투 부대가 아니고 구조에 특화된, 잠수에 특화되다 보니까 굳이 또 이제 전투 임무를 하시는 특수전 부대에 가서 전투 기술을 배울 필요는 없으니까.
아, 그렇죠. <laughs> 예. 예. 음. 어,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예.
아, SSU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음. 아, 좋죠. 너무 좋습니다. 예.
가보고 싶다. 는 구라.
음, 예. <laughs>
<laughs> 전 삼십 초 훈련 받기 싫어요.
아,
아, 그리고 또 이제 SSU 분들도 나중에 위탁 교육이나 이런 게 있어요?
예. 아, 있긴 있습니다. 주로 미국이나 여- 영국으로 가게 됩니다.
미국, 어, 영국까지.
예. 사실 그 잠수 기술이라는 게 저희 SSU 부대가 뭐 세계 최강이라는 타이틀을 쓰긴 하지만 사실 잠수 업계 쪽으로 가장 유명한 곳이 영국이랑 미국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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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국하고 영국.
예. 거기에 진짜 선진 기술이라든지 뭐 장비라든지 교육이 정말 뭐 백 년을 넘게 이어온 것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거기 가가지고 잠수 기술이라든지 여러 가지 교육들을 받고 옵니다.
음, 음, 어. 아, 와, 그럼 또 그거는 장교들은 안 보내고 부사관들을 보내겠네요.
어, 주로 부사관들 보내죠. 예.
아, 제가 볼 때는 진짜, 와, 진짜 대단하네요.
유학입니다, 유학. 예.
아, 그러면 이거는 부사관 진짜 뜻이 있으신 분들은 저 같으면 진짜 SSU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가야죠. 예. 음.
가서 잘 되면 또 심해 잠수도 배워서 해외로도 위탁 교육도 갔다 오고.
네. 가기 전에 영어 교육도 공짜로 시켜줘요.
아, 해임 영어 잘하세요?
조금만 하는데, 예.
아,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이제 에스에스유를 또 모르셨다가 알게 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에스에스유를 지망하시는 또 지망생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아, 예. 네.
SSU 지원할 때 갔다 오신 입장으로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시는 사항이 있는지, 뭐 예를 들면 체력, 아니면 뭐 수영, 정신력, 뭐 이런 거 뭐가 더 중요한지.
음, 아. 진짜 에스에스유의 뜻이 있다.
네.
가서 수료를 하고 싶다.
네. 네.
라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체력도 뭐 좋고 뭐 이런 여러 가지 필요하지만 지방이 조금 필요합니다.
네. 네. 지방요?
네. 살을 좀 <laughs> 치우셔야 돼요.
이거 <laughs> 왜요?
어, 아, 물론 당연히 모든 특수부대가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특히 에스에스유는 뭐 수영, 달리기, 턱걸이, 입영 이 네 가지 정도를 갖춰오시면 좀 그나마 수월하게 가실 수 있죠.
아, 일단 이 네 개는 제가 볼 땐 기본이다.
음, 기본.
오케이.
기본인데 솔직히 강인함 이런 것들은 만들다 보면 만들어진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유에프씨 파이터라고 해서 제가 망치로 뒤통수를 까버리면 그 사람 안 죽진 않잖아요. 안 죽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그런 것처럼 불가항력적인 요소들과 싸우게 되는데 가장 많이 퇴교생을 만들고 가장 많은 고통을 만드는 게 추위예요.
아, 물속에서의 추위.
예.
아, 그래서 지방이 좀 있는 게 좋다.
예, 그래서 좀 실질적 훈련할 때도 막 근육질 몸이 엄청 완전 체지방률 오 퍼센트 이하의 친구들도 많이 오거든요.
네. 네네. 네.
운동선수들, 뭐 수영 국대 선수들도 오는데 그 친구들이 오히려 더 빨리 퇴교하거나 더 막 저체온증 많이 걸리고 기절 많이 합니다.
음. 아, 그러면, 아, 이게 더 힘든 것 같은데?
예.
예를 들어서 정말 운동을 열심히 막 준비를 했어요.
예.
체지방도 적어지고 막 몸도 막, 막 좋아.
예.
지방이 다 태웠어.
네.
가면은 추워가지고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막 저체온증하고 막 벌벌벌벌 떨다가 기절하고.
아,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진짜 있어요. 예. 네.
그러면은 또 이게 지방이 어느 정도 끼어있는 상태에서 또 체력이 좋으려면 또 힘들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딱, 아, <laughs> 적당한 그러니까 어떤 체지방량과, 그러니까 음, 추위를 견딜 수 있는 적정한 체지방과 또, 또 그렇다 해서 또 지방이 껴있어서 턱걸이 못하고 운동 못하고 이러면 또 떨어지니까 운동도 잘할 수 있는 몸과, 그러니까 약간, 약간 그, 아, 아, 그래서 그 SSU 분들이 몸이 되게 이쁘구나.
그게 어려운 거죠. 예. 음, 딱 적정선이 있는데, 뭐 그건 이제, 음. 아, 그럼요. 필요합니다. 예. 어, 그러면 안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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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줄타기를 잘 하셔야죠. 예. 예. 예.
저는 그 되게 근육이
오히려 막 근육질보다는 탄탄하신 분들이 좀 많으세요.
약간 되게 맞아요. 되게 탄탄하고 SSU 분들 보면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예. 음.
그리고 요즘에는 제가 듣기로는 SSU 지원하신 분들도 꽤 있어서 에스에스유는 또 면접이 있잖아요.
네. 아, 예.
그때 이제 그 자격증, lifeguard 자격증이나 이런 게 없으면은 또 면접에서 떨어지는 경우도 전 정말 많이 봤거든요.
음. 아, 예, 그렇죠.
실제로 그 자격증이 없으면 좀 영향을 많이 끼치나요?
음. 예전에는 좀 덜했는데 요즘은 좀 알려지고 이제 뭐 특채라든지 이런 방향이 너무 많다 보니까 자격증을 없으면 좀 많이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네. 음. 아, 그러면은 준비하실 분들은 적어도 밖에서 lifeguard 정도는 따고 오시는 게 좋겠네요.
예. 음. 어, 그러면 거의 뭐 금상첨화고 거의 확정적이라고도 해도 과언이 아니죠.
금상첨화.
예.
아, 들어갈 수 있는.
예.
아.
lifeguard 자격을 저희 훈련 과정 중에 주거든요. 저희 수료만 하면 가-, 자격증 줘요.
아, 그냥 줘요?
예.
그럼 미리 따고 가면은 또, 아, 얘는 준비된 놈이다 하면서, 아, 꿀팁이네요.
좀 약간, 어, 그렇죠. 약간 어드밴티지가 있을 수 있죠. 예.
그러면 또 형님은 그 SSU 출신으로서 체력 관리에 어떤 노하우가 있을까요?
음. 어, 저도 이제 SSU 들어가기 전에 체력이 정말 안 좋았고 지금도 좋은 편은 아닌데 매일 운동을 하고 있어요.
네. 어, 되게 몸이 되게 좋으신데?
예, 좀 나쁘지 않습니다.
어우, 오!
예.
아직 살아 계신데?
아, 살아있죠. 예, 살, 이제 살리려고 지금 심폐소생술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제 매주 운동을 해요.
어, 네네. 네. 네. 네.
근데 매-, 하는 게 제일 좋은 게 인터벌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인터벌.
예.
인터벌이 뭐죠?
뭐 이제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이게 오십 미터 정도 혹은 백 미터 정도를 정해가지고 전력 질주, 뭐 천천히 뛰어오고 전력 질주 이걸 반복을 하는데, 저는 이제 지금 딱 정해진 게 평일 때는 어 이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웨이트를 무조건 주 오 일 정도 하고요.
네. 또 전력 질주. 네.
월요일 날은 좀 소-, 소프트 인터벌, 좀 부드럽게 전력 질주가 아니라 팔십 퍼센트 정도를 하고, 목요일이나 금요일 때는 전력 질주 인터벌을 일주일에 두 번씩을 해요.
음, 그렇게 하면은 어디에 좋은 거예요?
예. 그럼 이제 전체적인 근지구력이라든지 뭐 심폐지구력이라든지 SSU 훈련을 소화하는데 좀 나쁘지 않을 만한 훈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다 좋아지는구나. 음, 이것도 꿀팁.
자, 그 SSU, 우리나라 해난구조대, 세계 최강 잠수부대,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정말 좋은 부대고 근무 여건도 괜찮고. 근데 결국엔 왜 전역을 결심했나요? 또 전역한 이유가 있나요?
아, 제가 해난구조대 들어와서 이제 사람 살리는 기술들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렇죠.
되게 어떻게 보면 좀 와닿고 감명도 깊었고 좀 가치 있는 일이라 생각을 했는데, 사실 이런 기술들을 뼈저리게 배웠지만 쓸 일이 거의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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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재난 상황이라든지 또 사람이 익수자가 발생하는 상황에 거의 참여하기가 드물어요.
그렇죠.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좀 이런 것들을 좀 제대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소방 쪽이 저희가 특채로도 갈 수 있고 또 그래서 소방관을 꿈꾸게 됐어요.
네. 네. 아. 아, 그래서 이제, 아, 이게 부대가 싫었던 건 아니고, 진짜 사명감이 있으시네요, 형님은.
네. 아, 예, 그럼요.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나가서 이 좋은 기술을 배운 거를 실제적으로 더 실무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소방 쪽으로.
음. 예.
그러면 SSU 출신들이 제대 후에 진로가 어떻게 되나요?
예. 예.
뭐 특채라든지 다른 데 갈 때 강점이 있나요?
아, 어, 있습니다, 있습니다.
어, 어떤 게 있죠?
주로 제일 많이 가시는 분, 저도 이제 전역을 결심한 이유 중 하나가 저희 선배님들이 엄청나게 그 특채 관련된 업계에 종사를 많이 하세요.
네.
터를 많이 닦아 놓으셨어요.
네. 네.
그래서 가장 많이 가는 분야가 소방 특채, 구조대로 가시는 부분이 있고, 두 번째로 해양경찰특공대, 예, 해양특공대도 이제 구조 분야가 있거든요.
아, 네. 아, 해경특공대. 아. 아.
그쪽으로도 많이 진출하시고, 또 세 번째는 산업잠수. 예, 산업잠수는 이제 뭐 저희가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게 다 미국이랑도 이어져 있잖아요.
산업잠수는 뭐예요? 네.
이게 그냥 보이지 않는 걸로 통신을 하는 게 아니라 해저에 엄청나게 굵은 광 케이블이 있어요. 이것들을 뭐 수십 킬로도 깔고 수백 킬로, 수천 킬로도 까는데, 그걸 깔려면 무조건 해저에서 잠수사가 들어가서 해저 작업이 있어야만 가능한 겁니다.
아. 아.
예.
아, 또 되게 이게 유망한 직종이네요.
예, 월급도 많이 받고 지금 보이는 뭐 다리라든지 뭐 선박 항만이라든지 다 잠수사가 들어가서 조치를 안 하면 작업이 진행이 될 수가 없어요.
어. 음. 다 잠수사가 들어가서 하는군요. 어. 또 그 수중 용접도 하고, 그죠?
예. 어, 그럼요.
와, 그러면 진짜 이 일반인으로서 어떤 전문 기술, 잠수, 심해 잠수라는 이 업무 자체가 또 되게 일반인들은 어디서 배울 수도 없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네.
군대에 오면서 그 의무복무도 하면서 또 직업군인으로서 남을 수도 있고, 또 거기서 배운 전문 기술을 토대로 나가서도 진로가 굉장히 좋은, 아, 정말 SSU는 할 게 많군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 진짜 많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SSU를 지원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음. 아, 어, 좀 진- 진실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네.
제가 뭐 제 자신이 싫어서 뭐 나빠서 그걸 폄하하는 게 아니라 정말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제 자신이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근데 정말 SSU라는 이 부대를 통해서 또 그 과정과 훈련을 통해서 제가 좀 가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거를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정말 좀 사랑스러운 부대고 제가 존경하는 부대고 또 정말 내 마음속에 가장 제 인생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부대인데, 정말 여러분들이 혹시나 지원하시거나 꿈꾸게 되시면 그것이 되셨을 때 그간의 고통들, 뭐 노력들 배신하지 않고 여러분들을 정말 발전시켜주고 더 나은 사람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부대니까 후회 없이 지원하셔도 정말 추후에 후회도 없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SSU 부사관 출신 예비역분과 인터뷰를 나눠봤는데요. 어, SSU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 실질적인 정보가 되었기를 기원합니다. 끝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국방을 위해 힘쓰시고 있는 모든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존경하고 감사합니다. 저는 예비역 해군대위 앗싸참수리였습니다.
전 예비역 SSU 부사관 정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